안녕하세요. 나홀로 컨퍼런스 엔에이치씨입니다. 오늘은 단숨에 알아보는 나나이트라는 주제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는 코딩을 했었는데 유알피 관련 영상이 잘 되는 걸 보니까 제 채널의 주요 시청자는 아티스트 또는 초보 개발자분들인 것 같아서 다시 비슷한 콘텐츠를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나나이트에 대해서 다뤄보고 반응이 괜찮으면 루멘 같은 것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발표 내용입니다. 나나이트에 대해서 알아보고 내부적으로 어떻게 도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적용하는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대상 청자는 나나이트가 좋다는 말은 여러 들어봤는데 아직 뭔지는 모르는 분, 나나이트를 들어본 적도 없는 분, 그리고 초보 그래픽 아티스트입니다. 일단 나나이트를 설명하기 전에 상식에 가까운 내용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폴리곤이 많으면 많을수록 메쉬를 그리는 데에는 더 오랜 시간이 걸리죠. 사진을 확인해 보시죠. 같은 조각상이지만 왼쪽에 있는 모델이 더 폴리곤이 많죠. 그렇다는 것은 왼쪽에 있는 모델이 더 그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는 상식이죠. 자, 그런데요. 척 보기에도 폴리곤이 아주 많았던 저 조각상이 멀리 떨어져 있어도 디테일하게 그려줘야 될까요? 그만큼의 디테일을 굳이 담보해야 할까요? 어, 그럴 리가 없겠죠. 대충 뭉개버려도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그게 더 성능에 좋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게임 개발에서 사용하던 최적화 기법이 엘오디라고 하는 건데요. 이 메쉬의 묘사 수준을 미리 몇, 미리 몇 단계로 나눠 놓는 겁니다. 사진을 보시면 왼쪽으로 갈수록 엄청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대충 묘사되어 있죠. 카메라와 가까워질수록 높은 묘사 수준을 보여주고 멀어지면 낮은 묘사 수준으로 교체해 주는 겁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카메라랑 가까우니까 풀 메이크업을 하고 좀 멀어져서 안 보이니까 생얼로 있고 그렇죠. 어, 이렇게 묘사 수준을 단계별로 나눴다라고 해서 level of detail이라고 하고요. 줄여서 엘오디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엘오디가 제법 쓸만한 최적화 기법이라는 것은 알겠지만 단점이 여럿 있습니다. 거리에 따라서 모델을 달리하다 보니까 여러 개를 만들어야 하고요. 이를 관리하기가 번거롭습니다. 물론 만드는 걸 자동으로 해주는 툴도 있는데요. triple A 게임의 메인 화면, 메인 화면에서 많이들 보셨을 어, 심플리곤입니다. 저기 있는 심플리곤 로고 보이시나요? 이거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 이게 그 LOD 만들 때 이 모델들을 뭉개가지고 여러 개의 베리에이션을 쳐주는 그런 툴이에요. 그래서 모, 모델의 이제 묘사 수준을 뭉개는 거는 얘가 알아서 해주고, 그리고 거리마다 교체할 모델들 막 그런 것들도 엔진에서 잘 관리해줘요. 하지만 일단 번거로운 건 사실이죠. 그리고 거리에 따라서 얼마나 디테일한 이 엘오디를 설정할 것이냐라는 거는 결국엔 또 내가 조정해야 되는 영역이 맞고요. 또 수동적으로 계속 이 툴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엘오디를 위해서 모델들을 많이 만들어 놨던 것도 사실이고 관리가 들어간, 들어가야 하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번거롭다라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영역, 영역입니다.
그리고 엘오디가 의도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카메라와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잘 작동하지만 카메라와의 가리, 거리 자체는 멀리 있는데 줌을 당기는 경우, 이 경우에는 뭉개진 모양이 그대로 보일 수, 보일 수도 있습니다. 콘솔 게임 같은 데 보면 사진 모드라는 게 있잖아요. 마음대로 이 카메라를 조작을 해서 멋진 인게임 연출을 찍는 기능이죠. 여기서 줌인을 하면 LOD 때문에 오브젝트가 뭉개져 보이는 게임들이 종종 있어요. 물론 이런 것들을 없애려고 노력하면 없앨 수 있겠지만 이것들은 LOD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딱히 뾰족한 수는 없으니까 엘오디를 계속해서 쓸, 쓰고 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갑자기 에픽게임즈에서 언리얼 엔진 파이브 tech demo를 공개합니다. 갑자기 엘오디랑 노멀 맵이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주장했는데요. 들여다보니까 진짜였습니다. 어, 언리얼 엔진 파이브에서는 high poly mesh를 그대로 엔진에 넣어도 되고 노멀 맵도 필요 없고 엘오디도 필요 없다고 합니다. 즉 아무런 최적화 없이 아주 높은 묘사 수준을 갖는 모델을 렌더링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어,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자, 언리얼 최적화 맛의 비결은 나나이트에 있다. 엘오디와 노멀 맵 없이 렌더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나나이트입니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의 가상 geometry 시스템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어, 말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냥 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더 이해하는 데 좋을 거예요. 자, 일단 여러 개의 삼각형을요, 내부적으로 클러스터라는 그룹으로 묶습니다. 이렇게 묶인 클러스터를 또 묶어서 부모 클러스터로 만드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부모 클러스터는 자식 클러스터의 단순화된 버전입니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합니다. 어, 자, 이제 이게 이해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일단 그래픽스에서 mesh는 결국 삼각형을 기본 단위로 해서 쪼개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엔진에서 wireframe으로 이제 mesh를 보게 되면 결국엔 다 삼각형으로 보이거든요. 이제 여기에서 인접해 있는, 그러니까 서로 붙어 있는, 가까이에서 이제 붙어 있는 삼각형들 몇 개를 골라가지고 그룹을 만들어요. 얘네들끼리 동아리 같은 걸 만드는 거죠. 이걸 클러스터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이 얼룩덜룩하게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이거, 이게, 이게 클러스터예요. 원래는 삼각형 이렇게 트라이앵글이 이렇게 복잡하게 있었는데 얘네들 몇 개를 요렇게 하나로 합쳐가지고 이 하나의 클러스터로 만드는 거죠. 어, 여기 이렇게 이 얼룩덜룩해져 있는 이 클러스터들, 이, 이거를 또 모아가지고 또 부모 클러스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각형을 모아서 클러스터를 만들고 또 다시 클러스터를 또 모아가지고 또 다른 클러스터를 만드는 거죠. 네, 그게 이 클러스터의 부모 클러스터가 되는 거예요. 클러스터를 묶은 또 다른 클러스터가 이 부모 클러스터다. 그래서 나의 부모는 나보다 더 디테일이 떨어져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클러스터는 삼각형의 집합이잖아요. 더 많은 삼각형을 한 번에 처리하기 위해서 묶었으니까 디테일을 떨어뜨려야 되겠죠. 빨리 처리하려면. 어, 그렇기 때문에 나의 부모 클러스터는 나보다 디테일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엘오디의 단위가 클러스터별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도 그게 맞고요. 지금 당장 이해하는, 이해해야 되는 거는 트라이앵글과 클러스터, 그리고 부모 클러스터예요. 삼각형을 묶어서 클러스터를 만들고 그 클러스터를 또 묶어가지고 부모 클러스터를 만들고 또 그 부모 클러스터도 묶여서 그 부모의 부모 클러스터도 만들어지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의 클러스터가 남을, 남을 때까지 이거를 계속 반복합니다. 클러스터를 나눴으면 이런 처리를 시작합니다. 카메라에 가까이 있을 때는 잘게 쪼개진 클러스터를 보여주고요. 멀리 있을 때는 큼직한 클러스터를 보여줍니다. 이 큼직한 클러스터라고 하는 것은 부모 클러스터가 될 거고요. 부모 클러스터는 단순화된 버전이니까 더 가볍게 그릴 수 있겠죠. 거듭 말씀드리지만 LOD 같은 거예요. 예, 이해를 돕기 위해서 미리 말씀드려버렸지만 엘오디를 자동으로 해주고 있는 게 나나이트예요. 전체 mesh를 바꿔치기 하는 엘오디와 다르게 mesh의 일부분, 즉 클러스터의 디테일을 조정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얼마나 디테일하게 이 조정할 것인지 이런 것도 엘오디에서는 조정을 해줬어야 됐잖아요. 근데 나나이트에서는 알아서 내부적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이 정도면 티 안 나겠는데 싶은 타이밍에 부모 클러스터로 바꿔치기를 해줘요. 네, 이런 원리에 의해서 high poly mesh도 LOD 그런 거 없이 거뜬하게 돌아가는 겁니다. 어차피 mesh를 그대로 안 그리고 클러스터로 묶어서 디테일 조정해 줄 거잖아요. 그러니까 LOD 없이 그냥 high poly mesh 넣어버리면 되죠. 그리고 normal map도 필요 없죠. 왜냐하면 어차피 high poly를 그대로 넣었는데 무슨 normal, normal map이 필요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원리로 엘오디와 normal map이 필요 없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나이트가 성능상의 이점을 갖는 게 또 있는데 바로 이 occlusion culling과 frustum culling입니다. Culling이라고 하는 게 뭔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그냥 그거를 설명하기보다 그냥 각각의 culling들, 이 occlusion culling과 frustum culling이 무엇인지 그냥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어, 겁먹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일단 occlusion culling입니다. 무언가에 가려져서 카메라에 보이지 않는 object가 있다고 합시다. 이 그림에서는 이 노란색, 주황색 벽에 가려져서 이 하늘색 구들이 보여지지 않고 있는데요. 이 object를 굳이 렌더링 해야 될까요? 그냥 안 보이면 안 그려도 되잖아요. 그게 성능상 이득일 거 아니에요. 이게 occlusion culling이에요. 가려져서 안 보이면 안 그린다. 어, 여러분 ambient occlusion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Ambient, 그러니까 환경광이 차폐된 것을 표현하는 게 ambient occlusion이죠. 그래서 ambient는 환경광, 환경광이라는 뜻이 되고 occlusion은 차폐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occlusion이라고 하면 차폐됐다는 건데, 그래서 occlusion culling도 가려진 object가 가리는 object에 의해서 차폐가 됐기 때문에 이거를 선별해 내겠다라고 해서 occlusion culling인 거예요.
기존에는 이 occlusion culling을 mesh 단위로 해야 되는데 occlusion culling을 자- 적용을 했다고 한들 조금만 보이면 전체 mesh를 통째로 그려야 됐습니다. 자, 근데 나나이트는 클러스터 단위로 렌더링, 렌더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mesh를 통째로 끄고 켜고 이런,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해집니다. 실제로 보이는 부분만 잘라가지고 그리는 거죠. 이제 나나이트가 occlusion culling에서 성능상 이렇게 이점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머지 부분을 안 그려도 되니까. 보이는 부분만 선택적으로 그릴 수 있기 때문에 나나이트가 occlusion culling에서 성능상의 이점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frustum culling인데요. 일단 frustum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이 그래픽스에서 카메라는 자신이 렌더링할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렌더링 할 거다라는 공간이 있어요. 이 범위를 바로 frustum, 절두체라고 합니다. 어, 여기 그림에 있는 빨간색 부분이 frustum인 거예요. 그래서 절두체라고 하는 것은 머리가 잘려나간 모양이라고 해서 절두체라고 하는 거예요. 절두. 그래서 피라미드 모양에서 머리를 잘라내는 거예요. 위쪽을 잘라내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절두체, 절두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저는 frustum이라는 용어를 계속 쓰도록 할게요. 자, 이 frustum 밖에 있으면 굳이 렌더링 하지 않아도 되죠. Frustum 밖은 안 보이는 곳이니까. 애초에 frustum이라고 하는 게 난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릴게 라고 선언한 그 공간인데 그 공간 밖에 있으면 당연히 안 그리는 거죠. 이게 바로 frustum culling입니다. 근데 occlusion culling 때랑 비슷한 문제가 있는데 이 frustum에 겨우 걸쳐 있는 이 부분을 보면 조금만 걸쳐 있어도 전체 mesh를 통째로 그려야 되죠. 아까 상황이랑 굉장히 비슷한데요. 자, 이 역시도 나나이트에서는 보이는 부분만 잘라서 렌더링 할 수 있죠. 왜냐하면 클러스터 단위로 쪼개져 있으니까. 여러 번 말씀드리죠. 자, 그 이렇게 해서 나나이트가 이렇게 성능상 이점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들으면 나나이트는 세계 최강인데요. 모든 mesh를 나나이트로 떡칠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요? 근데 일단 그게 좋냐 안 좋냐를 떠나서 그렇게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나나이트에 제약이 있기 때문인데요. 불투명한 어, material만 그릴 수 있고요. Skeletal mesh에는 적용이 안 되고 world position offset, deformation 등 어, vertex에 대한 연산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instance의 vertex painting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모델 자체에 vertex painting을 해가지고 뭐 shader에서 쓰고 이런 건 되는 건데 instance의 vertex painting이 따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모델링을 어, 씬에다가 배치해 배치해요. 한 열 개 정도 배치가 되겠죠. 그럼 열 개 각각은 instance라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열, 이 모델 원본에 어, vertex painting을 하는 건 되는데 씬에 배치된 거에 따로 vertex painting을 이 instance라고 하는 거에 vertex painting을 따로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자, 이게 instance의 vertex painting이 안 된다라는 말의 의미가 되겠고요. 어, 나나이트는 근본적으로 mesh 데이터를 재구성하는 건데 기껏 데이터를 재구성해서 저장을 해놨더니 vertex에 대한 정보를 바꾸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거예요. 인, 특히 이제 vertex painting 같은 것도 설명을 해보자면 그냥 이 기본적인 mesh의 어, vertex 데이터를 내가 다 재구성해놨는데 씬에다 배치하고 다시 그거를 vertex painting해서 vertex의 정보를 바꿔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나이트가 항상 더 나은 성능을 보장하는 것은 또 아닌데요. 특수한 경우에는 overdraw가 많이 발생을 해서 오히려 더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더 자세히 들어가진 않기로 하고 이 정도만 설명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나나이트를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대한 얘기인데요. 나나이트는 이제 static mesh를 import 할 때 어, import 창이 뜨잖아요. 여기에서 Build Nanite를 체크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미 import 된 거를 가져다가 나나이트를 활성화하고 싶은 거면 어, content drawer 창에서 우클릭하시고 나나이트를 체크하면 나나이트가 활성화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클릭 한 번만으로도 이 mesh의 데이, 이 vertex 데이터를 재구성해서 나나이트를 재, 어, 활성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나이트가 어떻게 작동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보려면은 어, viewport에서 view mode로 가셔가지고 Nanite visualization을 선택을 하고 이 하위 메뉴들을 선택해서 나나이트가 어떻게 동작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나홀로 컨퍼런스 엔에이치씨였고요. 구독과 댓글 남겨주시면 더 힘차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